안녕하세요. 육 탄으로 돌아온 김치 장군입니다.
그럼 맞습니다. 네, 고 김치고.
Let's go, 김치고.
자, 이제 이 이 단은 찍었는데 다시 저거 이제 부셔도 되는 거잖아요?
위더는 그렇다 쳐, 쳐도 모든 몹이 죽었으면 데미지가 제한되어 있는데
네.
워든이나 골렘 같은 경우는 체력바가 많아서
저건 아이템이 이렇게 많아. 이거 다, 다 용암 쓰레기통에 버릴까요?
필요해.
레드스톤 왜 이렇게
라지바부 필요한 거 다 써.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철블럭. 팔칠, 팔칠.
뭐야 저거?
돌 있어요?
이거 쓰레기통이다. 여기 안에 쓰레기를 버리는 거예요.
아니요? 거기, 거기가 지옥이잖아요.
처음 오프닝 했을 때, 네.
아, 지옥 기지잖아요. 여긴, 여기라 보면 그런 기지라고 보면 될까?
여기가 지옥기지라고요?
여기가 지옥 기지가 아닌 거기 한국 원래 차원 기지거든요.
네.
쓰레기통도 하나 만들까요, 옆에?
그래요. 네 칸이면 됐어요. 여기에.
알죠? 그건 뿌려야지.
칸 됐어요.
이렇게 하면 너무 타니까
음. 마시멜로 들고 있으면, 와, 시원하죠?
이렇게 합시다. 통나무 말고 철다락문으로 하고,
네.
철다락문으로 하고,
네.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 레버를 다.
레버가 좋겠죠. 페인트 완료. 이제, 이제 레버를, 레버를 당겨서 로, 용암 덩어리와 레버를 버릴 수 있게 되었군요.
그럼 좋은 생각이 났어요.
이 블럭은 또 왜요?
다른 블록은 돼요. 다 블록이면 됩니다. 봐봐요. 이렇게 해주면
녹죠? 근데 현 다량물 때문에 여기가
철, 다음, 철, 철 됐어요.
철이 철철 넘쳐 발전 것 같아요. 뭘로 뭐예요?
봐봐요.
네.
한번 해볼게요. 필요 없는 게 뭐가 할까요? 여기를 넣어서 지 필요 없고
걸렸어요.
문제가 이거거든요. 넣어서 지 얘도 넣어서 지 얘도 넣어서 지 다시 멋진데. 은근 멋진데 이걸로 쇼를 한번 해볼까요?
네.
해주세요. 연타를 치는.
여기요?
네.
여기 한다. 다다다다다다.
잘하시네요.
오토 크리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백 개?
아니요, 육십사 개까지 최대. 봐봐요. A를 놔두고.
진짜 왜 쏘예요?
멋지지 않아요?
치쏘예요, 치쏘.
실수가 아니라 실수가 아니라 칫솔이겠죠. 칫솔.
회로를 쓰긴 하네요. 당신은 회로를 쓰긴 쓰네요.
걔 왜 이렇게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육 층은 컨셉을 바꿉시다.
네.
이렇게 된 이상 고대 유적지로 만들어 봅시다. 어때요?
좋아요.
고대 유적지라는 컨셉에 맞게 이렇게 해주셔야죠.
아, 초도. 초도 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여기에다가 좋은 생각, 좋은 생각이죠.
음.
컨셉에 맞게 잔뜩이.
렉이 조금 걸리는 것 같기도.
어때요?
렉이 조금 걸려요.
어때요?
유적지 같아요.
멋지지 않아요?
멋지네요. 고대 유적지네요.
그래서요? 멋져요?
멋지네요.
여기에다가 동굴을 더 설치합시다.
네. 동굴 너무 많으면 뭔가 이상하지 않을까요?
오래된 이끼라고 보면 되지.
방탐색.
가만히 놔둬.
네.
소리 좋지 않아요?
조, 좋아요. 완전 좋아요. 겁나 좋아요.
잠깐만.
뭔가 빈 통 속에 뭔가 뭔가 텅 하고 튕겨 나가는 뭐 그런 소리 날까? 엔드 수정. 엔드 수정으로
기다려보세요. 제가 엄청난 걸 보여드릴게요.
이게 필요하거든요.
자수정 블럭이요? 밟으면 소리 난다는.
어때요?
네. 눈덩이 던지면 당연히 소리 나죠. 노래 부르나요? 근데 실제에는 노래방을 만들까요?